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저는 어, 불로초과 불로초 속의 기준종 어, 불로초를 어, 소개하려고 이렇게 산에 왔습니다. 어, 흔히 영지버섯이라고 하죠. 어, 여러분들 영지버섯이나 어, 말굽버섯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자, 우리가 어, 마흔 살 이전에는 말입니다. 세포도 건강하고 또 만병의 주범인 어, 활성산소를 예방하는 어, 항산화 효소 그런 것도 왕성하게 나오고, 또 우리가 담배, 술, 어, 농약 그런 거를 어, 접하고 사는데 어, 그런 독성물질이 많이 쌓이지도 않고 어, 그래서 웬만하면 질병에 안 걸리죠. 그러나 어, 마흔 살이 넘으면은 어, 세포도 서서히 노화되고 어, 그 항산화 효소도 슬슬 분비량이 적어지고 또 독성물질도 제법 쌓여가고, 그래서 어, 암이나 혈관질환 어, 그런 등등의 질병에 어, 서서히 어, 노출되기 시작하는데, 그래서 어, 우리가 마흔 살이 넘어서는 그 막연한 질병을 어, 예방하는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일반 어, 음식 가지고는 안 되죠. 그래서 어, 막연한 질병을 어, 막연하게 어, 예방할 수 있는, 그러면서 어, 간이나 신장에 무리가 없게끔 어, 항시 먹을 수 있는 어, 상약으로, 다시 얘기하지만 어, 부작용 없이 막연한 질병을 막연하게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약재들이 무엇이 있을까요? 어, 저는 여러분들한테 바로 불로초, 즉 영지버섯이랑 어, 말굽버섯을 소개하는 바입니다.
우리가 대단하게 생각하는 그, 그 목질진흙버섯, 상황버섯이라 그러죠. 그리고 차가버섯, 산삼, 어, 그런 거는 어떤 큰 병이 어, 생겼을 때, 어, 그때 복용하는 어, 강력한 어, 약재입니다. 그거를요, 어, 건강한 사람이 그 병을 예방한다고, 난 돈도 많아, 그래서 난, 나는 어, 상황버섯, 차가버섯 같은 거를 어, 당장 특별한 질병이 없는데 항시 복용할 거야. 그러면 어떤 문제가 발생하냐면은 면역이 너무 과민해져서 그 알러지 같은 어, 면역 과민 증상이 나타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그런 차가버섯, 상황버섯, 어, 또 산삼 그런 거는 어, 특별히 병이, 큰 병이 생기거나 어, 특별히 몸이 안 좋아졌을 때 어, 쓰는 약재지 항시 복용하는 약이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가 다시 얘기하자면은 어, 막연한 질병을 어, 막연하게 예방할 수 있는 훌륭한 약재가 어, 바로 어, 불로초랑 어, 말굽버섯이라 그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 어, 지금부터라도 어, 특히 사십이 넘고 오십, 오십이 넘었는데도 어, 특별한 질병이 없다. 어, 그렇다고 손 놓고 있는 게 아니고, 어, 질병은 언제 암서부터 성인병 같은 게 발생할지 모르니까 어, 지금부터라도 어, 이 불로초, 이, 이 말굽버섯 같은 항시 먹어도 어, 큰 부작용이 없고 또 웬만한 질병을 어, 예방할 수 있는 어, 이 불로초랑 말굽버섯을 어, 지금부터라도 어, 복용하셔서 어, 질병을 예방해 보십시오. 그 병이 생겨가지고 그 뽕 찾고 뭐 아니 상황버섯 찾고 또 차가버섯 찾고 뭐 산삼 찾고, 그게 어떻게 보면 가장 안타까운 사람이에요. 또 다시 얘기하지만은 어, 그 특별한 질병이 없는데도 어, 그런 비싼 약재 선택하는 사람들은 어, 알고 보면 똑똑한 사람들이 아니고 바보들이에요, 바보들. 자가면역 증상이 나타난다니까요, 알러지 같은 거. 그래서 어, 막연한 질병을 막연하게 예방하자. 그래서 어, 불로초, 영지버섯이나 말굽버섯을 어, 매년 꾸준히 복용하겠다, 복용해 보겠다. 이런 사람들이 어, 가장 현명한 사람들인 것입니다. 자, 여러분들 어, 불로초 많이 드시고 어, 말굽버섯 같은 거 많이 드셔서 어, 가장 현명한 사람이 되어 봅시다. 알았죠? 자, 그럼 지금부터 어, 한번 찾아보겠습니다. 자, 드디어 어, 불로초과 불로초 속의 기준종 어, 불로초를 만났습니다. 어, 속명으로는 영지버섯이라고 하죠. 어, 그럼 불로초에 대해서 어, 간단히 설명드릴게요. 불로초는 어, 정남쪽 이렇게 썩은 참나무류 어, 밑둥에서 자랍니다. 자, 이렇게 나무 밑둥에서 직접 자라는 게 있고 약간 떨어져서 자라는 게 있죠. 이거는 이 밑으로 어, 뿌리가 지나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불로초는 어, 이 자루, 자루가 이렇게 측면에서 발생하기도 하고, 어, 아이고, 똑 부러지네요. 이렇게 자루가 중심부에서 성장하기도 합니다. 자, 자루는 적갈색이죠. 그리고 간 밑면은 약간 노란색, 또 뭐 흰색도 있어요.
얘가 어, 이 참나무류에서 자라는데 그렇다고 그 참나무 밀집 지역에서는 잘 없는 것 같아요. 없는 것 같아요. 그 소나무나 잣나무 그런데 껴있는 데서 좀 많이 보이는 것 같습니다. 어, 불로초는 그 좀 혼동되는 버섯들이 있어요. 그 어떤 약용버섯으로서는 그 옛날 장수버섯이라 했죠. 어, 지금은 명칭이 아까시 흰 구멍버섯으로 어, 바뀌었는데, 그 아까시나무나 그 이렇게 어, 참나무류의 나무에 어, 여러 개 붙어서 어, 이렇게 영지처럼 이렇게 붉은색으로 자라는 게 있어요. 아까시 흰 구멍버섯. 어, 그거는 뭐 약용으로 쓴다라는데 뭐 맛도 구수하고, 근데 종양 저지, 저지율이 엄청나게 낮죠. 어, 그래서 약용 가치는 없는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어, 유사, 어, 혼동되는 맹독버섯이 하나 있어요. 붉은 사슴뿔 버섯. 어, 몇 년 전에 파주에서 그 어떤 아줌마가 붉은 사슴뿔 버섯을 먹고 죽은 적이 있었죠. 붉은 사슴뿔 버섯은 어, 이렇게 어, 영지처럼 갓을 형성하지를 않아요. 이렇게 뭐 이렇게 막대식으로, 아니면 좀 분질해 가지고 뭐 자루 하나에 약간 삐죽삐죽 두 개, 세 개로 어, 분지돼서 아무튼 이게 막대형으로 자라는데, 이렇게 어 저기 근데 그 붉은 사슴뿔 버섯은 색깔이 진짜 붉은색 단색이에요. 어, 걔는 붉은색 단색이다. 근데 어, 영지는 이렇게 어, 이렇게 자루가 자라날 때, 땅속에서 자라날 때 삼색이에요. 보통 삼색. 맨 윗부분은 흰색, 그 밑에는 노란색, 그 다음에 그 밑으로는 어, 지금 보시는 색과 같이 어, 적갈색. 그래서 이게 흰색, 어, 노란색, 어, 붉은 적갈색, 이렇게 삼색이면 어, 영지버섯 막 자라날 때 모습이고요. 어, 다시 말하지만 붉은색 단색은 어, 맹독의 붉은 사슴뿔 버섯이니까 어, 유의해서 이렇게 붉은색 단색의 버섯은 어, 채취, 채취를 하시면 안됩니다.
오늘 제가 어, 뭐 차도 정비하고 치과도 갔다 오고, 어, 그래서 좀 시간이 남아가지고 뭐 멀리는 못 가고, 그래서 집 근처, 제 집이 남양주잖아요. 어, 집 근처 그 야산에 올라왔는데요. 어, 저는 이 버섯을, 이 불로초를 오늘 채취하지 않을 겁니다. <laughs> 왜냐면은, 어, 제가 이게 눈비가 왔을 때 차가 시커멓게 그 오염되는 지역 있죠. 물론 이렇게 남양주도 포함되고, 어, 그런 지역에서, 그런 지역에서는 어, 이렇게 불로초나 또 나물 같은 거를 절대 채취를 안 해요. 그 눈비 왔을 때, 아니다, 비가 왔을 때 오히려 더러운 차가 어, 그래도 깨끗하게 거꾸로 세척되는, 쌓이는 게 아니라 어, 더러운 차가 깨끗하게 세척되는 그런 지역에서 어, 제가 모든 어, 약초나 나물 같은 거를 채취를 해요. 그래서 오늘 이 불로초는 아깝긴 하지만은 어, 채취를 안 할 겁니다. 어, 제가 논문을 봐서 그래요. 그 불로초 관련 논문을 보니까는 어, 산업단지 대도시에서 채취한 어, 불로초랑 어, 저 깨끗한 강원도 지역에서 채취한 어, 불로초의 어떤 오염물질을 비교 분석하니까 확실히 대도시나 어, 산업단지에서 채취한 어, 영지버섯에서 그 중금속 같은 게 어, 더 많이 나오더라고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가급적이면은 산업단지, 또 농약 많이 치는 뭐 인삼밭 근처 아주 가까운데, 또, 또 수도권, 어, 그런 데서는 이 불로초나 어, 나물 같은 거를 웬만하면 채취해서 드시지 마세요. 어, 여러분, 그 제가 좀 전에 그 불로초랑 어, 비슷한 약용버섯이 아까시 흰 구멍버섯이라고 있다고 그랬죠? 어, 자연스럽게도 <laughs> 발견, 바로 발견하였습니다. 이 나무는 잎을 보니까 떡갈나무예요. 이게 떡갈나무 밑부분에 어, 이렇게 썩은 데서 이렇게 자랐네요. 꼭 불로초랑 거의 비슷하죠? 예, 엄청나게 질겨요.
어, 얘는 뭐 약용 가치가 전혀 없어요. 이런 거는 뭐 영지 어, 말굽버섯이 있으니까 어, 굳이 이 버섯까지 따서 드실 필요는 없다고 봐요. 이 버섯이 어, 바로 아까시 흰 구멍버섯인데 나무 위에 땅이 아니라 위에 이렇게 붙어서 자랍니다. 여러 개가. 아이고, <laughs> 저게 뭐야? 고라닌가 노른가 새끼 두 마리가 어, 얌전히 앉아있네요. <laughs> 아이고, 진드기 물리지 말면서 잘 살아라. 아이고 놀래네. 빨리 가봐야지. 이왕 소개하는 김에 그 맹독에 혼동되는 붉은 사슴뿔 버섯도 이, 어, 촬영해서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발견이 안 되네요. 제가 어, 수년 전에 어, 설악 북한강 어, 야산에서 그 참나무류 밑둥에서 한번 어, 발견한 적이 있었죠. 아무튼 아쉽습니다. 다음에 발견하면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이제 하산하고 있는데요. 어, 보완해 드릴 게 있어요. 아까 불로초 영지버섯이 어, 참나무류에서만 어, 성장하는 것처럼 얘기했는데 어, 사실은 그 왕벚나무 또 신나무라고 있어요. 신나무. 어, 그런 다른 활엽수에서도 어, 발견된 적이 있었어요. 어, 그거 알려드리고, 다시 말하지만 어, 불로초는 그 막연하게 질병을 예방할 수 있는 아주 상약으로서 어, 훌륭한 약재니까 어, 여러분들 많이 채취해서 드십시오. 예, 이만 촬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